안녕하십니까. 베베카 아레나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이명철 위원입니다. 네, 오늘은 독일 분데스리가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아우크스부르크와 바이에른 뮌헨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바이에른 뮌헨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공격적인 4-5-1 포메이션입니다. 공격과 수비 사이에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5명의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관건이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골키퍼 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자, 파울이죠. 바이에른 뮌헨 프리킥입니다. 자말 무시알라, 레온 고레츠카, 요주아 키미히. 자, 공을 돌리면서 한 번의 타이밍을 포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시알라가 태클로 공을 되찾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깊게 올라갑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입니다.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자, 선취골을 넣을 수 있을까요? 골!
와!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더비전 침착하게 PK를 성공합니다.
자, 아무래도 더비전이기 때문에 긴장할 수도 있는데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러면 기분 좋게 먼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겠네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골키퍼가 방향을 잃지 못했고요. 굉장히 쉽게 페널티킥 골이 들어갔습니다.
반격을 준비해야 하는 아우크스부르크인데요. 열렸어요. 골! 빠르게 맞받아칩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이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양팀 한 골씩 기록했습니다. 요주아 키미히, 자말 무시알라, 키미히. 아, 좋습니다. 길목을 지켜냅니다. 아, 여긴 프리킥이죠.
자, 공간을 봤습니다. 여기서 파울이 나옵니다. 자, 잘 찔렀습니다. 자, 지금은 공의 움직임을 잘 예측했어요. 잘 걷어냈습니다. 자, 중원에서 이렇게 공 소유권이 계속 바뀌는데요. 집중해야죠. 자, 베리샤. 자, 이 슈팅 수비에게 걸리네요. 자말 무시알라. 케인. 무시알라. 동점 상황 천천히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해리 케인, 무시알라. 골! 다시 한번 앞서 나갑니다. 아, 오늘 경기력을 골로 증명합니다.
자, 여기서 케인이 스루 패스를 제대로 찔러줬고요. 이어서 수비 압박이 컸는데 이걸 버텨내면서 멋진 골까지 기록합니다. 네, 감독 표정도 좋아 보이죠? 아, 그만큼 중요한 골이었어요.
현재 스코어는 2대1. 고레츠카 파울 없이 공만 빼냈습니다. 케인. 자, 골문까지 가지 못하고 막힙니다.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패스가 아쉽네요. 네, 전반전 바이에른 뮌헨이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뮌헨 선수들의 플레이에서 여유가 느껴지는데요.
네, 중원 싸움의 중요성을 좀 느끼게 하는 경기 같거든요. 확실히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중원 싸움을 우위로 점하면서 경기 내용을 좀 가져온다는 인상이 짙게 남습니다. 과연 남은 시간도 이 싸움이 그대로 이 구도가 이어질지를 좀 봐야 되겠네요.
케인 앞에 왔는데요. 아, 공격을 막아세우는 골키퍼인데요. 자, 베리샤 서두르지 않고 템포를 조절합니다. 좋은 기회죠. 수비에게 막히고 맙니다. 아, 이런 게 바로 멋진 골키핑이죠. 자, 올립니다. 자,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 흐름을 읽혔네요. 끊기고 맙니다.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해리 케인. 케인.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베베카 아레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전반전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한 수 앞섰거든요. 현재 한 점 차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무시알라, 케인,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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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대1 기회를 놓칩니다. 말이 됩니까?
네, 생각이 많았어요. 지금 공을 정확하게 맞추지 못했습니다.
자, 침착했어야죠. 레온 고레츠카. 바로 슛! 막아냈고요. 자, 그라운드 안쪽으로 쳐냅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아이크로스가 좀 크게 벗어납니다. 자, 마침내 도르트문트가 새로운 선수 영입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네, 구단 입장에서는 운이 좋았다고 봐야겠죠? 저렴한 이적료로 유망한 선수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무시알라, 레온 고레츠카, 리로이 자네, 자네, 동료가 있는데요. 연결 끊깁니다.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골문으로 슛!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후반전 시작된 지 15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고레츠카. 자, 상대 공격수를 좀 끌어들이려고 하는 건가요? 수비수들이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턴오버예요. 무시알라,
Ohne Fairplay gibt es keinen Fußball. Wir alle sind Teil dieser wunderbaren Sportart. Wir haben alle Respekt verdient.
올리스.
Vielen Dank.
자, 해리케인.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바이에른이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뮌헨이 골을 기록한다면 현재 리드를 더 굳힐 수 있습니다.
Die Nummer 42, Musiala, die Nummer 10, Leroy Sané, die Nummer 8, Leon Goretzka und mit der Nummer 15, Eric Dier. Neu im Spiel, die Nummer 25,
키미히의 코너킥. 아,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die Nummer 7, Serge Gnabry, die Nummer 16, Valerian und mit der Nummer 44, Stanisic.
정말 잘 끊었죠? 볼에 대한 집중력 좋았습니다. 자, 침착하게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태클에 막히고 맙니다. 자, 역습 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라이머. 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자, 밀러요. 아, 키퍼의 선방이 나왔어요. 후반전 끝나기까지 불과 15분이 남았습니다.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태클 성공합니다.
키미히 소유권을 내줍니다. 아, 환호성이 높아지는데요. 아, 살짝 벗어납니다. 과감하게 노려봤는데요.
네, 관중들이 지금 슛을 외쳤거든요. 슈팅 자체는 좋았지만 득점이 되진 않았습니다.
Neuer die Nummer 11, Marius Wolf.
밀러. 파고드는 해리케인. 자, 그대로 한번 노려보나요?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결정적인 기회. 아이, 들어갔어요. 자, 거의 쐐기골이나 다름없는 골입니다.
자, 다시 보시면 밀러의 패스가 아주 날카로웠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Tor für München.
3대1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Die Nummer 9, Harry Kane.
상대 선수에게 슈팅이 막힙니다. 하파엘 게헤이루, 해리케인, 세르스 그나브리, 밀러 올려야죠. 세르스 그나브리 잘 뺐어요. 오우, 자, 공은 그라운드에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집어넣는데요. 주심이 깃발을 들고 서 있었죠. 옵사이드입니다.
네, 명백한 오프사이드였습니다. 아, 많이 앞서 있었네요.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승점 3점을 모두 챙기는 바이에른. 자, 오늘 경기 평가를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경기 내용이 정말 좋았죠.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공격에서도 제 몫을 해주었고요. 넉넉한 점수차로 승리를 챙겼습니다.